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제자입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제자입니까? 우리 자신에게 하는 질문입니다. 제자입니까? 예수님께서는 광야에서 마귀의 시험을 말씀으로 물리치신 뒤에 이제 본격적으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는데 가장 먼저 하신 일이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가장 먼저 제자들을 부르셨어요. 제자들을 부르신 이유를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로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왜 부르셨어요? 먼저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함께 하기 위해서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성도로 일꾼으로 부르신 이유는 우리와 함께 하고 싶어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와 함께하며 교제하고 싶어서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일을 맡기, 맡기기 전에 함께하고 싶으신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이 불신자에게 주신 말씀이 아니라 라오디게아의 교인들에게 주신 말씀이잖아요. 많은 교인들이 교회는 다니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예수님을 마음 문 밖에 세워둔 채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예배 때만 잠시 생각하고 그 외의 시간에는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고 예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의 마음 문을 두드리시는 거예요. 네 마음 문을 열어다오. 내가 너와 교제하기를 원한다. 나를 생각하면서 살아다오. 여러분, 순서가 중요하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먼저는 예수님과 함께 해야 돼요. 예수님과 함께 해야 됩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도 예수님과 함께, 공부하는 학생은 공부할 때도 예수님과 함께, 여러분이 직장과 사업장에서 일을 하실 때에도 예수님과 함께, 또 주님께서 맡기신 일을 할 때도 예수님과 함께 하는 거예요. 그 다음이 사역이에요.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어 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로라. 예수님과 함께하지 않으면서 사역, 봉사를 열심히 하면 어떻게 돼요? 내 뜻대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열심히 하면 할수록 예수님의 뜻과는 멀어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특별히 임명 받으시는 분들 꼭 기억하세요. 예수님과 함께, 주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이 직분, 이 사명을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의 뜻대로 감당하겠습니다. 여러분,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마음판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그것을 원하시는 거예요. 나보다 앞서가지 말아라. 내 뜻대로 해라. 내가 너를 인도한다. 나의 인도함을 따라라. 그러면 너가 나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가 될 수 있고 은혜의 통로로, 축복의 통로로 귀하게 쓰임받을 수가 있고 내가 너에게 은혜를 베풀고 복을 줄 것이다. 우리 주님께서는요, 우리와 함께하는 걸 기뻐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예배하면 기뻐하세요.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기도하면 기뻐하세요. 하나님, 저 같은 사람을 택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일꾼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하나님 마음에 기쁨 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일하기를 원합니다. 저를 사용해 주세요. 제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께 여쭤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하나님의 그 능력을 채움받기를 원함으로 사역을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기쁘게 받으시는 것입니다.
집에서 아내가 저를 부를 때가 있어요. 주로 두 가지 경우에 저를 부릅니다. 먼저는 저의 도움이 필요할 때. 여보, 이 뚜껑 좀 열어줘. 뚜껑이 안 열릴 때. 여보, 이 무거운 것 좀 들어줘. 저의 도움이 필요할 때 저를 부르고요. 또 한 가지는 좋은 것을 줄 때 불러요. 식사하세요. 음식 차려놓고 먹으라고 저를 부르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것은요, 우리의 도움이 필요해서 부르시는 게 아니죠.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분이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맡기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와 함께하고 싶어서, 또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체험하도록 하기 위해서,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서 부르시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 기도의 자리로 부르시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도록 하기 위해서 예배의 자리로 부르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는 행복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일꾼으로 부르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셔서 우리 주님이 주시는 귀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성경을 보면은요, 예수님 주위에 있던 사람들을 무리와 제자로 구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무리와 제자. 마태복음 오 장 일 절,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육 절, 이에 예수께서 무리를 떠나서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구분하고 있죠. 누가복음 칠 장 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허다한 무리가 동행하더니. 무리와 제자. 여러분, 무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시고 사람들이 주리신 것을 아시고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사람들을 배불리 먹이시죠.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그들을 먹이십니다. 남자만 오천 명이 배부르게 먹고 열두 광주리가 남았어요. 놀라운 기적이죠. 그 다음 날에도 사람들이 예수님께 모여들었죠. 그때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나를 찾아온 것은 내가 너희들에게 베푼 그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었기 때문이 아니라 너희가 어제 떡을 먹고 배가 불렀기 때문이구나.
썩어질 양식이 아니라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구해야 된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그게 무엇입니까? 내가 생명의 떡이다. 내가 생명의 떡이야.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않을 것이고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여러분은 아멘 하셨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을 떠났어요. 그리고 다시는 예수님을 찾지 않았어요. 이들이 바로 무리입니다. 여러분, 무리는 어떤 사람이에요? 자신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는 사람이 무리입니다. 자신의 필요가 채워지거나 채워지지 않으면 예수님을 떠날 수 있는 사람이 무리입니다. 오늘날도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무리에 속한 사람, 형식적인 신앙생활하는 사람, 내가 원하는 것, 나에게 필요한 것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시는 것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제자로 변화되어야 할 사람들이에요. 자, 그렇다면 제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따라하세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제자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 뭐라고 부르십니까? 나를 따라와라. 나를 따라와라. 그러니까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하던 일을 그대로 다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라가요. 이게 제자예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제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곧 예수님을 따르는 거예요. 이 믿음과 따름을 구분하면 안 됩니다. 믿음은 곧 따름이에요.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면 거기에 합당한 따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삶의 변화와 열매가 따라야 된다는 거예요. 믿는 자다운 삶, 믿는 자다운 인격, 자기 부인, 자기 희생, 말씀의 순종, 하나님의 일을 위한 헌신, 이것이 따라야 되는 거예요. 이게 따르지 않으니까 오늘날 교회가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어요. 주일에 교회 가는 것 오케이. 헌금하는 거 오케이. 식사하기 전에 기도하는 거 오케이. 하지만 거기까지. 내 삶의 변화를 요구하지 마세요. 예수님이 내 삶에 간섭하는 건 싫어요. 내 삶의 패턴을 바꾸라고 하지 마세요. 이런 사람들이 있죠. 예수님이 주시는 좋은 것들을 바라면서 예수님께 오는데 예수님을 위해서 희생하거나 예수님께 드리는 것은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 그럴 마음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자, 요한복음 삼 장을 보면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나오잖아요. 이 니고데모는 바리새인이며 유대인의 지도자였습니다. 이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오는데 언제 찾아와요? 밤에. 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미워했잖아요. 근데 유대인의 지도자인 자기가 예수님을 만났다는 사실이 알려지면 자기가 어려움을 당할 수 있으니까 사람들이 볼 수 없는 밤에 살짝 예수님을 찾아온 거예요. 이 니고데모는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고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으니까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던 거죠. 예수님을 찾아와서 질문하죠. 어찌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당신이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는데 어찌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찾아올 때만 해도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은 아니었어요. 근데 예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이 니고데모는 달라집니다. 그 니고데모의 변화를 알 수 있는 두 가지 장면이 있는데요. 먼저는 요한복음 칠 장을 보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이 종교 지도자들이 위기감을 느껴서 긴급 회의를 소집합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모여서 회의를 해서 예수님을 거짓 선지자라고 결의를 하고 잡아오라고 명령을 해요. 그때 니고데모가 손을 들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율법은 사람의 말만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는 것입니까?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변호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참 위험한 일이었어요. 왜? 지금 다들 예수님에 대해서 적개심을 가지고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데 니고데모가 나서서, 유대인들의 지도자인 니고데모가 나서서 그런 말을 하는 것은 정말 위험한 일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을 위해서 목소리를 낸 거예요. 니고데모는 무리에서 제자의 길로 들어섰던 것입니다. 나중에 이 니고데모의 이름이 또 한 번 나오는데요. 언제 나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후에 니고데모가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가지고 예수님의 시신을 찾습니다. 이 몰약과 침향은 아주 값비싼 장례 용품이었어요. 그러니까 돈을 떠나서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런 행동을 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장례를 마음을 다해 준비했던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하고 따르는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자기가 종교 지도자라는 사실이 중요하지 않았어요. 유대인들의 지도자라는 사실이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예수님을 사랑하게 된 거예요. 자기 입지가 위험해질 수 있는 것 중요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위해서 목소리를 냈습니다. 돈이 중요하지 않았어요. 비싼 장례용품을 사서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했어요. 왜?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 이전과는 분명히 달라지는 것이죠. 어떤 모습으로든지 예수님을 따르게 되는 거예요. 말씀대로 살고 싶어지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고 싶어지고 그것을 행하게 되고 내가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할까 헌신하게 되고 내가 가진 것을 주님을 위해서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제자인 거예요. 둘째로 따라하세요. 예수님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사람. 이 사람이 제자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여러분, 어부에게 그물이 얼마나 중요해요. 하지만 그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른 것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이십이 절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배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이해가 되는데 아버지까지 버려두고? 기독교는 효를 모르는 종교인가? 그렇지 않죠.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가족도 막을 수 없다는 것이죠. 아버지가 불신자여서 예수 믿지 말라 그러면 예 아버지, 아버지의 말씀을 따르겠습니다. 그럴 수 없다는 거잖아요. 예수님을 따르는 것에는 그 무엇도 나를 막을 수 없다. 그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잖아요. 터키에 있을 때 가족 모두가 무슬림인데 이 딸아이가 선교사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게 됐어요. 믿게 됐어요. 따르게 됐어요. 가족들에게 말했어요. 저는 예수님을 믿겠어요. 뭐 집안이 뒤집어 난리가 났죠. 이 딸아이 이렇게 만든 선교사 죽여버린다고 막 위협을 하고. 결국 뜻을 굽히지 않아서 집에서 쫓겨났어요. 그래서 올리브 기름, 월계수 비누 팔아가지고 생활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사람이 진정한 제자 아니겠습니까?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거예요. 예수님이 최고의 가치이기 때문에 주님을 버릴 수가 없는 것이고 떠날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가 사랑하는 여러 가지 것들 가운데 하나가 될 수 없는 분입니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입니다. 남편이 아내에게 여보, 나 당신 사랑해. 내가 미스 김도 사랑하고 미스 최도 사랑하고 당신도 사랑하는 거 알지? 아마 당신을 제일 많이 사랑할 거야. 그러면 아내가 아이고 여보 고마워요. 나를 사랑해줘서 고마워요. 그러겠어요? 그럴 리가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예수님과 우리 사이가 신랑과 신부 관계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 우리의 신랑, 우리는 그분의 신부. 그래서 예수님한테 예수님, 저 예수님 사랑해요. 그리고 제가 돈도 사랑하고요, 명예도 사랑하고요, 취미생활도 사랑해요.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돈도 필요하고 명예도 중요하지만 그런 것들이 제 마음을 사로잡는 사랑의 대상이 아닙니다, 주님. 그런 것들이 저에게 최고의 가치가 아닙니다. 오직 주님만이 나의 사랑의 대상이요, 오직 주님만이 나에게 최고의 가치가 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모두가 이런 고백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사람이 제자예요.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최고의 가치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삼 년 동안 제자들과 함께 생활을 하셨는데요. 그런 제자들이 누가 높냐 그러면서 서로 싸우고, 또 제자 한 명은 배신하고 수제자는 세 번씩이나 부인하고 도망가고, 여러분 예수님 그런 모습 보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거예요. 그동안 예수님의 제자 사역이, 제자 훈련이 아무 열매도 맺지 못한 것처럼 보이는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돌아가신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그 제자들이 나중에 성령 받고 나서 얼마나 달라졌습니까? 얼마나 귀한 일을 했습니까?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그 사람의 변화와 성숙을 기대하는데 변화가 보이지 않아서 낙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배우자와 여러분의 자녀를 위해서, 또 내가 전도하고자 하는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그 사람을 주님 앞으로 이끌기 위해서 노력하는데, 그 사람이 변화되기를 기도하면서 노력하는데 변화가 보이지 않아서 낙심할 수 있어요. 내가 교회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면서 교회의 변화와 성숙을 기대하는데 내가 기대하는 그 변화가 보이지 않아서 낙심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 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씨를 뿌리는 사람이에요. 따라하세요. 나는 씨 뿌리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열심히 씨를 뿌리는 거예요. 자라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몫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직분을 감당하다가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때가 이르면 거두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 믿음으로 나에게 맡기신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씨를 뿌리는 거예요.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십니다. 여러분, 무리에 속해 있지 말고 제자의 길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길은 쉬운 길은 아니에요. 어려움이 있는 길이죠. 하지만 그 길은 행복한 길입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행복을 경험할 수 있는 길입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길이고 영원한 것을 얻는 길이고 주님께서 베푸시는 은혜와 신령한 복을 누릴 수 있는 길이기에 그 길은 행복한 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제자의 길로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주님의 자녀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충성되이 여기셔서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들을 맡겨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제자로서 주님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의 그 무엇보다 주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우리 주님이 저의 최고의 가치십니다. 그런 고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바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깊이 잠겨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귀한 일들을 체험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감사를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